전국 분양 소식을 편하게 볼 수 있는 분양 솔루션이야. 제주 함덕 해밀타운 2단지는 함덕해수욕장 도보 5분 거리인 핵심 입지야. 분리형 원룸, 1.5룸, 투룸이 있고 현재 분양 중인 46m 제곱의 투룸을 제외하고 이미 전세대 완판됐어. 전매 가능한 ocean view 원룸도 일부 남아있어. 바다 한라산 더블 조망 가능하고 발코니 확장 무료의 냉장고, 에어컨, 인덕션, 붙박이장까지 풀옵션 제공이야. 제주공항 30분, 제주항 20분, 제2도시 우회도로 예정이고 병원, 카페, 마트, 은행, 우체국, 함덕오일장까지 도보권. 25년 7월 오픈 예정인 병만랜드랑 해안로 카페거리 델문도도 바로 옆이야. 투자 포인트는 확실해. 실투자금 약 2천만 원으로 월 150만 원 숙박수익 구조. 즉시 수익 가능하고 한 달 살기 1년 살기 위탁 운영 중이라 주택수 제외 혜택으로 규제 부담도 없어. 입지 상품 수익성 미래가치까지 다 잡은 곳 함덕 해밀타운 2단지야.